준서야, 이건 내가 언젠가 듣게 될 내 목소리야. 오늘 아침 내가 나에게 요양원 이야기를 꺼냈지. 엄마도 이제 편하게 지내야죠. 라고 그 말이 왜 그렇게 차갑게 들렸을까? 편하게 그래, 편하게. 그 말 안에 내가 빠져야 할 구멍이 있다는 걸. 넌 몰랐겠지. 나는 오늘 처음으로 내 목소리를 녹음해 본다. 그동안 나는 듣기만 했어. 남의 말, 가족의 말, 부탁의 말. 하지만 이제는 내가 남기고 싶어. 준서야, 엄마는 무섭다. 요양원이 나쁜 곳이라서가 아니라 너희 마음에서 내가 빠져나간다는 게 무서워. 식탁에 내 밥그릇이 사라지고 냉장고 속 김치통에 내 손맛이 없어지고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울까? 너는 모르겠지. 그 김치를 담그며 허리 펴지 못하고 하루 종일 앉아있던 엄마의 허리 통증을. 그래도 나는 한 번도 미워하지 않았어. 그냥 사랑이란 게 원래 그런 건 줄 알았거든. 이 녹음이 끝나면 엄마는 결심하려고 해. 이제 누가 나를 어디로 옮기기 전에 내가 스스로 가볼 곳을 찾아보려 해. 이건 엄마의 작은 반항이자 마지막 기록이야. 내 하루는 알람보다 먼저 깨어났지. 눈 뜨면 제일 먼저 세탁기부터 돌리고 손녀 도시락 싸고 며느리 점심 반찬까지 챙겼어. 어느 날은 수경이가 그러더라. 어머니, 제 옷이랑 섞이지 않게 따로 빨아주세요. 그 말이 그렇게 서러울 줄 몰랐어. 같은 집에 살면서도 옷감이 부딪히는 걸 싫어한다니. 그래도 참았어. 얘가 바빠서 그렇겠지. 요즘 세대는 다 저렇다지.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살았어. 하루 3번 밥을 차리고 빨래를 널고 청소기를 돌리고 밤에는 손녀 숙제 봐주고 다리미질까지 마치면 자정이야. 그런데도 누군가 나에게 수고했어요. 한마디 건네준 적이 있었던가. 아니, 없어. 그래도 행복하다고 믿었어. 그 믿음이 무너지는 날이 올 줄은 몰랐지. 그날 며느리가 친구들을 집에 초대했어. 나보고는 그 시간엔 잠깐 나가 계시라고 하더라. 내 집인데 나는 손님이었어. 그날 이후로 나는 이 집의 공기가 나를 밀어내고 있다는 걸 느꼈어.
허리가 아파 병원에 갔지. 의사가 말하더라. 수술하셔야 합니다. 나는 혼자 갔고 혼자 들었어. 수술 동의서엔 보호자란 칸이 비어 있었지. 간호사가 물었어. 보호자분은 안 오셨나요? 나는 그저 웃었어. 바쁘대요. 마취가 풀리고 눈을 떴을 때 옆 침대 할머니는 손자들이 손을 잡고 있었어. 나는 아무도 없었지. 그날 밤 천장에 붙은 형광등이 왜 그렇게 하얗게 보이던지. 눈을 감으면 남편이 떠오르고 내가 낳은 내 얼굴이 떠오르고. 준서야, 엄마는 그날 마음 한쪽이 부서졌어. 그 조각들은 아직도 가슴속 어딘가에 남아있단다. 요양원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조각이 다시 부딪혀서 아프게 울렸던 거야. 그래도 엄마는 내가 나쁜 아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저 세상이 널 너무 바쁘게 만든 것뿐이지. 어렸을 때 내가 아빠랑 시장 다녀올 때마다 내 손에 쥐어줬던 사탕 하나. 그거 아직 기억나? 그때 나는 이 아이는 커서도 다정하겠구나 싶었는데 엄마가 서운한 건 그 다정함이 사라진 게 아니라 나한테만 멀어진 거야. 수경이에게도 미워할 마음은 없어. 그 아이도 자기 세상 살기 바쁜 거겠지. 다만 한 번쯤은 물어봐 줬으면 했어. 어머니, 오늘은 괜찮으세요? 라고. 그 말 한마디면 엄마는 또 하루를 살 힘이 생겼을 거야. 이제 곧 날이 밝겠지. 창밖 새벽빛이 조금씩 들어오네. 준서야, 이 녹음이 끝나면 엄마는 잠시 집을 나설 거야. 요양원이 아니라 바다로 갈 거야. 내가 태어난 마을에는 바다가 있고 벤치가 하나 있어. 거기 앉아서 마지막으로 내 이름을 부를 거야. 순이야, 고생 많았다. 그 말 평생 아무도 해주지 않았거든. 너무 걱정하지 마. 엄마는 떠나는 게 아니라 돌아가는 거니까.
엄마.
이걸 왜 이제야 들었을까?
엄마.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